안녕하십니까, 노센터장입니다. 오늘은 장기요양 앱, 스마트 장기요양 앱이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새로운 앱을 설치하는 것부터 한 단계 한 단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 영상을 보시고 한번 일단 보시고 나서 연습해 보시고 또 한번 안 되면 다시 영상을 보시고 또 연습해 보시고 이렇게 일단 설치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 플레이스토어라는 앱을 찾아보세요. 자, 이 플레이스토어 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콘이 작으니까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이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시면 플레이스토어 화면이 실행이 되죠. 자, 이 화면에서 아래쪽에 돋보기 모양의 검색 화면이 보이죠? 다시 한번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검색 보이시죠? 검색을 터치하면 화면 위쪽에 보시면 앱 및 게임 검색이라고 거기 터치를 해보시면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커서가 보입니다. 거기다가 글자를 입력하는 거예요. 입력은 어떻게 하냐면 스마트 장기 요양, 이렇게 스마트 장기 요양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아래 스마트 장기 요양 앱이 두 가지가 보이죠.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기존에 썼던 스마트 장기 요양 앱이 바로 아래에 별이 큰 앱이고요. 새로 업그레이드 되는 앱이 위에 스마트 장기 요양 앱, 위에 별이 있고 노인 장기 요양 보험이라고 글씨가 써져 있는 앱입니다. 이 앱을 설치하는 거예요. 자, 설치는 터치. 자, 스마트 장기요양 앱 파란색에 설치라고 되어 있죠. 설치를 누르는 거예요. 설치. 그러면 자동으로 설치가 되거든요. 프로그램이. 잠깐 기다려 주시면 휴대폰의 속도나 와이파이 또는 데이터 속도에 따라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가능하면 와이파이가 있는 곳에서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 설치되면 지금처럼 열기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열기 눌러볼게요. 자, 이 화면이 뜨면 정상적으로 잘 설치가 된 것입니다. 밑에 알림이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 카메라 저장 공간 액세스 전화걸기 기능을 허용해 주셔야 합니다. 반드시 확인 버튼 누르시고 스마트 장기 요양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녹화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이것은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체크해 주시고 스마트 장기 요양에서 전화를 걸고 관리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하면 허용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을 허용해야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메시지가 뜨면 확인 버튼, 스마트 장기 요양에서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재가서비스 종사자는 위치 정보를 허용해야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확인. 자, 이것도 위치 정보 앱 사용 중에만 허용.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되네요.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 설치가 정상적으로 잘 된 것입니다.